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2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네. 이 말씀에 의지해서 주 안에서 기쁨이 넘치는 길쌈교회, 원망과 시비가 아닌 사랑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배 자리에서 시작된 거룩은 삶의 자리에서 완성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배 자리에서 시작된 거룩은 삶의 자리에서 완성됩니다. 아멘. 네. 우리가 그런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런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칭의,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신분의 변화가 이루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성화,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그 성화를 이루어가는 자들이 갖추어야 할 모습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성화, 이 성화를 이루어가는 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를 바울이 함께 있든지 없든지 그것을 이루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한 이유가 뭐냐면 자신의 눈치를 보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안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두렵고 떨림으로 그 구원을 이루어 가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은 곳곳에 CCTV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개인적으로 이 핸드폰의 위치 추적을 통해서 개인 사생활에 관련된 그런 부정적인 문제부터 이 범죄 발생률을 현저하게 낮추고 또 범죄 검거율을 높이는 좋은 영향력으로 이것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IT 기술의 발달이 빅브라더의 출현, 더 이상 이제 소설 속이 아니라 현 시대의 정보전으로 그렇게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빅브라더라는 용어는 어떻게 발생된 거냐면 영국의 소설가 조지 오웰이 쓴 1984년에 나오는 독재자 이 빅브라더를 따서 만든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 현재 빅브라더는 긍정적인 의미로는 이런 의미입니다. 선의의 목적을 가지고 사회를 돌보는 보호적 감시를 뜻하는 용어이고, 부정적인 의미로는 정부의 독점을 통해 권력자들이 행하는 사회 통제의 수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것이 현실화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지금 우리 안에서 이 빅브라더의 긍정적인 역할을 수행하시는 것 아닙니까? 성령의 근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걷고 있다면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걸어나갈 수 있게끔 그런 역할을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주님의 뜻을 이루는 자 되길 원합니다. 우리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여기서 행하다라는 이 헬라어 에네르게오라는 이 단어는 이 단어에서 그 영어 단어 에너지가 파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성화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지만 우리가 그런 삶을 살도록 주님께서 열정을 부어주시고 의지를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힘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 소원을 우리로 하여금 알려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 성화를 이루는 구원은 우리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뜻대로 나아가는 것이냐면, 바울이 이미 1장 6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셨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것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소원을 주시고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우리로 하여 그 소원을 품고 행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빌립보서를 다루면서 서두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었는데, 바울은 사실은 이 빌립보 지역의 복음을 전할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곳은 다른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바울이 원하는 곳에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막으시고 이 빌립보 지역으로 돌리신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빌립보에서 만난 이 자주정사 루디아, 그리고 귀신 들려 점치는 소녀, 그리고 빌립보 감옥의 간수 역시 하나님께 그들이 구원받게 해달라고 기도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 착한 일을 누가 시작하신 거냐면 하나님이 시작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지금 행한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누렸던 그 모든 사역을 통해서 분명히 아는 것이 있었습니다. 분명한 믿음의 구원이, 그 고백이 무엇이냐면 그들의 성화, 구원 다 누가 이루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시고 완성시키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삶의 모습을 골로새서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그 성화를 이루어가는 모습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전파하여 그 복음을 듣는 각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완전한 자, 성화를 이루어 가도록 만드는 것이 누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자신의 사명이고 이것이 바로 나의 성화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은 자신의 능력이나 지혜와 지식, 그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 그 역사 때문에 이 일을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역사라는 단어가 에네르게이아입니다. 곧 하나님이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그 모든 것을 행하시도록 역사하시고 이끌어가시고 완성해 주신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온전히 새기길 원합니다. 곧 우리 안에 하나님의 소원, 곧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우리 모두가 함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성화를 이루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화를 이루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명을 갖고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성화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사명이 무엇이냐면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서게끔, 그 성화를 이루게끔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품게 하신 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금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행하지 말아야 할 일들. 그래서 바울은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원망과 시비가 없이 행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원망과 시비가 없이 행하는 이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길 원합니다. 제가 아직 그 로비의 현수막을 바꾸진 못했는데 혹시 화장실이나 이런 곳에서 포스터를 보셨을 겁니다. 한번 보세요. 네. 길쌈교회 써있고 아래 11.15. 이렇게 써있는데 저게 11월 15일이라는 뜻이에요. 11월 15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꿈꾸고 길쌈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마음 가운데 새겼는데 이제 그 길쌈교회를 11월 15일 날 추수감사주일 날 우리 창립 기념 예배를 드리고 우리의 삶으로 실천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마음 가운데 우리가 이뤄나갈 이 길쌈교회를 마음 가운데 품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한번 보세요. 그 교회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복음 중심의 천국 같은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늘 예수로 행복한 교회, 그렇게 성령님과 동행하여 누리는 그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 나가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함께 나누는 간증이 넘쳐나고 초대교회처럼 함께 하나님 말씀을 훈련하고 구제하고 복음을 전하는 교회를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꿈꾸는 길쌈교회입니다. 이 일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품고 우리 모두가 함께 동참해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꿈꾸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그 교회, 하나님이 세우신, 성령님이 하나 되게 만드신 그 교회를 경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소원을 품고 나아가야 되는데, 주의할 사항이 뭐냐면 그 모든 일을 행할 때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교회답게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누리고 경험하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 예를 지금 성경 안에서 찾고 있습니다. 원망과 시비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를 무너뜨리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을 통해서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고 출애굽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땅을 온전히 소유하게 하시고 이끌어 나가게 하시는데, 그들이 어떻게 원망과 시비로 무너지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400년 동안 노예 생활하던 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셨습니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유월절을 경험케 하셨고 약속의 땅을 주셨고 만나도 주셨고 반석에서 신비한 음료, 그 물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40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많은 원망과 시비를 하고 있습니까? 감사가 아니라 다른 지휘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만나와 그 신비한 음료를 거부하고 애굽의 음식이 훨씬 더 맛있었다. 여러분, 그들은 노예였습니다. 노예가 먹는 음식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들이 계속해서 원망과 시비를 나타냈습니다. 그 결국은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 보세요. 고린도전서 10장 10절 11절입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이 출애굽 한 이 공동체를 통해서 지금 하나님이 세우시길 원하는 그 교회, 그 하나님의 나라, 그 성화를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반드시 배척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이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는 것이다. 그래서 본보기로 이 말씀을 기록해 두었다 라고 말하며 원망하는 것 때문에 멸망하지 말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원망은 헬라어로 이 투덜거리다라는 것의 의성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궁시렁궁시렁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탐탁하지 않아서, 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낮은 소리로 궁시렁궁시렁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궁시렁대며 군소리 해대는 것이 얼마나 큰 악영향인지, 이 원망 바이러스, 이것의 가장 큰 무서움은 뭐냐면 큰 전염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데 이 코로나19가 맹위를 떨치는 이유가 뭐예요? 치사율이 낮기 때문에 전염성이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강력한 전염성으로 이 한 사람의 이 원망 바이러스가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개인의 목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한 사람이 궁시렁댔어요. 그 모든 백성들이 소리치지 않습니까?
애굽이 더 살기 좋았다고 한 사람이 궁시렁대기 시작했습니다. 그 원망 바이러스가 그 공동체를 무너뜨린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게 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자신의 필요를 위한 말, 자족하지 못하고 못마땅한 그 한마디가 공동체를 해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대로 자족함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경건의 성화를 이루어 가는데 그것이 걸림돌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공동체가 하나로 세워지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을 주시고 세우신 교회, 그것이 하나 되는데 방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전염성이 강한 원망 바이러스 아니겠습니까? 또 한 가지는 시비입니다. 시비는 이 사전적인 의미로 옳고 그름이지만 헬라어의 의미는 뭐냐면 말로 불만을 터트리는 거예요. 다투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원망은 혼자 궁시렁대는 거라면, 이 내적인 그런 불만을 표현하는 거라면, 시비는 뭐냐면 드러내놓고 다투는 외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시비하는 사람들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원망하는 마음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공동체를 무너뜨린다는 거예요. 이 시비도 그래서 성화의 걸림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 믿음의 공동체를 이뤄나가길 원한다면 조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시비 아니겠습니까? 서로를 공격하고 말로 다투고 악한 말을 내뱉는 이 혀를 우리가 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여러분들이 했던 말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원망과 시비가 섞인 말들이 많았습니까? 아니면 주님이 주신 사랑의 말들이 많았습니까? 여러분, 뉴스를 보십시오. 요즘에 나온 뉴스의 내용은 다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들입니다. 요즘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자꾸 못하는 것, 안 되는 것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쩌면 언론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그런 비판적이고 원망하고 잘못된 일들, 그것을 계속 듣다 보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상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요즘 제가 그 뉴스를 보니까 유튜브를 30대, 40대보다 50대 이상 되신 어르신들이 훨씬 더 많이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저희 어머니한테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유튜브를 보시냐고. 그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보기가 참 쉽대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뭐 글을 읽는 것도 아니고 화면이 다 나오고 이야기가 다 나오니까 보기가 쉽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유튜브의 내용이 다 뭐예요? 그 어르신들이 보고 있는 내용들, 네. 뭐 정부를 원망하는 것, 아니면 이 사회를 향한 원망, 아니면 개인을 향한 그 원망과 시비가 담겨있는 내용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들을 계속 듣고 있다면 그 원망과 시비의 마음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항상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마음속에 원망과 겉으로 나타나는 시비를 멈추는 것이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성화를 이루어 나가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원망과 시비가 아닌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그것을 이루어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 보세요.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라고 할지라도 이 원망과 시비를 만들어내고 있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에게 주신 그 길쌈 교회, 또 하나님이 소원을 품고 세우길 원하시는 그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를 세우는데 방해하는 걸림돌이 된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온전히 깨닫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잘 들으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길 원합니다. 여러분, 이 원망과 시비의 시작으로 인해서 사실 우리는 가장 큰 축복을 저버린 자의 후손입니다. 여러분, 단지 출애굽 사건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 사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 뭐가 자리 잡았을까요? 네, 마음 가운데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원망이 아마 자리 잡았을 거예요. 그걸 누가 건드렸어요? 사탄이 와서 살짝 터치했습니다. 그것이 뭘로 나타났습니까? 그게 시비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선악과를 따먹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낙원, 에덴 동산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죽음을 얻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 그 죄로 인해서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린 자의 후손입니다.
여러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여러분, 이 말은 단순히 우리의 삶의 질을 위해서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교회를 세워나가기 원하는데 이 교회 공동체, 이 믿음의 공동체가 굳건히 서기 위해서 너희들이 그런 원망과 시비를 하지 마라. 그렇게 우리가 잘 세워나가자. 단순히 이런 의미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화를 이루기 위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원망과 시비가 없이 이 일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이 원망과 시비가 이 믿음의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사탄의 강력한 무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원망과 시비를 없이 하라는 것은 단순히 출애굽하면서 목마르기 때문에, 배고프기 때문에, 때로 어떤 어려움 때문에, 자신의 마음에 흡족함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드러내면 공동체가 어려워지니까 이런 의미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원하는 이 길쌈교회, 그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나가는데 핵심적으로 구원을 이루어나가는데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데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지각으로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가장 귀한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에게 그렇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신 것 아닙니까? 그 사랑을 확증하기 위해서 가장 큰 고통인 하나님과의 단절도 주님께서 경험하신 것 아닙니까? 그렇게 아주 놀라운 사랑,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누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린 자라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세가 어때야 됩니까? 여러분, 아무리 우리의 삶에 거듭되는 시련과 아픔, 마음 가운데 흡족함이 없을지라도 원망과 시비가 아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그 섭리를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서기 위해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소원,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우리 인간이 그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원망과 시비로 그 믿음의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이것보다 더 큰 죄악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온전히 깨닫길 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꿈꾸는 공동체인 길쌈교회는 원망과 시비가 아닌 이 세상적인 이 기준, 이 개인적인 요구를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성경적으로 세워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그 소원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지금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원망과 시비가 아닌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랑의 모습을 담는 것, 그렇게 성화를 이루어가는 것, 주님이 원하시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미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시기로 계획하셨고 하나님의 뜻, 그 소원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을 믿는 자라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면 원망과 시비가 아닌 주의 사랑으로 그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 사랑의 말을 쏟아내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 주님을 닮아 여러분, 예수님이 행하신 그 모든 사역 가운데 우리가 원망과 시비가 아닌 사랑의 말, 그것을 나누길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 서로를 공격하는 그런 다툼의 혀가 아니라, 말이 아니라, 원망과 시비가 아니라 사랑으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됩니다. 우리 함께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품게 하신 그 소원, 길쌈교회를, 하나님의 이 믿음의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나갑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성경적이지 않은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는데 그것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 그 성전에 있지 않아야 될 거룩하지 않은 것들이 있기에 주님이 채찍을 만들어서 다 엎으시고 쫓아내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런 거룩한 분노를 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원망과 불평, 세상적인 기준으로 가지고 있는 그 원망과 시비를 가지고 교회 공동체를 넘어뜨리지 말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조용히 있어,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십니까? 아직도 여러분의 개인적인 그 원망과 시비를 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품게 하신 그 소원대로 우리가 꿈꾸고 있는 길쌈교회를 세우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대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시작하셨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시길 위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을 주신 것 아닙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그것을 이루어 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꿈꾸는 그 길쌈교회가 한 달 정도 이제 우리가 준비 과정 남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가 정말 성경적으로 이 교회를 세워나가도록 우리가 더 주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 되기 위해서 나아가는 그런 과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이 길쌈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주님의 일꾼 아닙니까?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이 지금 하나님의 소원을 알려주셨고 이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원망과 시비가 아닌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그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주님의 마음을 담는 것 아닙니까? 서로 사랑하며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마음이 나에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정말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목포순복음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